지금 이 우리 내 강의를 보는 사람이 100만 명은 된다고 보고 <laughs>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상 초유의 이렇게 서로 뭐 공연이나 또 강연이나 이런 게 제한받고 있습니다. 이 세계 역사 이래 또 이런 게 처음인데, 저도 이렇게 마스크 쓰고 강의하고 있는데, 언제든지 나는 이 시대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왜 이러고 있나? 이유가 있습니다. 작년이 무슨 해였죠? 작년이 기해년, 돼지 때죠. 에? 금년이 뭐죠? 내년이? 에? 음? 기축 아닙니다. <laughs> 내년이 신축이야. <laughs> 어? <laughs> 내가 기축해봤지. 그 다음 후내년이 임인년이죠. 그래서 내가 기해년에 내가 예언을 한 적이 있죠. 기해년에, 경자년에는 날아다니는 쥐가 뭐 무서운 전염병을 옮겨서 경제 전쟁이 난다. 경제가 바닥으로 내려간다. 그게 쉽사리 회복되지 않는다 그랬어. 알겠죠? IMF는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그랬죠? IMF는 우리가 돈 20조, 우리 돈으로 20조, 그죠? 20조 때문에 일어난 일이야. 200억 불, 200억 불을 IMF 은행에서 우리가 빌려왔어. 그러니까 200억 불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런데 그거 하나를 경제학자들이나 정치인들이 해결 못했어. 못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세계적인 망신을 당했어. 그러니까 이런 거는 신인한테 가져오면 이게 일거리인가? 일거리 아니에요. <laughs> 지금 기해년에 내가 경자년, 신축년, 임인년, 이거는 대통령 선거가 있어.
시장 선거가 있어. 맞죠? 금년에는 뭐가 있었어요? 국회의원 선거 있었죠? 이렇게 각 선거가 있는 이때에 이 내가 예언을 요때 했죠. 기해년에 내가 예언을 했어요. 코로나란 이름은 안 했지만은 이 해에 이때가 앞으로 계속 어려워지고 엄청나게 어려워지고 내가 어떤 지도자로서 자리에 올라가는 과정에 이제 용이 백룡이 나타나려니까 구름이 끼고 천둥벼락이 친다 이 말이야, 인간 세상에. 그래서 그걸 내가 예언을 했는데 그게 사람들이 그때는 경자년은 쥐띠니까 다산이다, 되게 좋다, 굉장히 좋은 해인데 그럴 리가 있나 다 그랬죠? 그래 나한테 반대하는 사람도 있었어. 그러나 나는 경제 전쟁이 일어난다, 최악의 경제 위기가 온다. 그래서 그런 전쟁이 앞으로 온다고 하니까 아, 저 사람은 정신 나갔나 봐. 아, 우리가 이 정도 경제가 조금 불황이라도 괜찮은데 뭐 그렇게 전쟁이 난다고 그래. 그래서 사람들이 남북 전쟁이냐? 그래서 남북 북한이 쳐들어오는 게 아니라 경제가 완전히 문제가 생긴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까지 사람이 사람을 못 만나고 뭐 가게가 손님이 없고 뭐 안 그래도 IMF 우리가 이 코로나가 오기 전에도 지방에 가보면 한 80% 가게들이 막 문을 닫아서 뒷골목 들어가면 다 문을 닫고 장사 안 된다고 난리였어요. 갑자기 코로나 오니까 그건 또 조족지혈이야. 아예 그냥 서울까지도 초토화돼. 그러죠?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그게 무슨 집세를 지금 저 퇴계로의 계림극장, 그 옛날 동대문 시장, 동대문 운동장 옆에 그 건너편에 퇴계로 쪽으로 갑자기 그 호텔이 막 수십 개가 생겼어. 모텔 같은 게 많이 생겼어. 그게 뭐 하는 사람들이냐? 중국 여자들이 막 수천 명씩 몰려다녀. 왜? 동대문 시장 가서 물건을 막 한 사람당 1억씩 막 떼가 발행해가지고 실어 보내고 다시 중국 가고 오고 막 이런 여자들이 전부 20대 여자들이야. 중국에서 온 여자들인데 다 잘생겼대요. 다 이쁘고 그런 여자들이 와서 그냥 돈을 쓰기 시작하는데 그 일대는 전부 거기가 방이 가득가득 찼어.
그리고 맨 동대문시장 가서 물건 사가지고 막 명동에 가서 사고 해가지고 송 붙이고 그거 하고 돌아간다는구만. 그게 막 계속됐대. 그러니까 거기 호텔이 너무너무 잘 된 거야. 호텔 촌이 생겨버렸어, 거기에. 너도 나도 호텔 짓느라고 난리가 나. 왜 그런 잘 되다가 지금은 사람이 딱 끊어져 버려. 시장에도 사람이 없고 호텔에도 사람이 없고 호텔 내놔도 안 팔려. 지금 얼마만큼 경기가 어렵냐 상상을 초월해. 말도 못해요. 그러니까 거기 호텔 하던 사람들이 팔이 날리고 있는. 그러면서 이게 내보고 언제쯤 사람 구경할 수 있냐, 중국 사람 구경할 수 있냐 이래. 거짓말이 아닙니다. 언제 돼야 중국 사람을 볼 수 있냐. 그 중국 사람들이 엄청난 구매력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 우리는 서울 시내 동대문, 뭐 남대문, 그 뭐 주변에 있는 호텔까지도 중국 사람이 또 끊어지면 완전히 남대문, 동대문, 뭐 국내 사람들 그렇게 싸다니면서 막 사가는 사람이 적어요. 불경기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중국이 영향을 주는데 그 중국 사람들 어디서 오냐? 주로 남쪽, 중국의 북경 쪽 사람이 아니라 저 상해, 뭐 저쪽에 밑에 사람들이 홍콩 쪽, 그 사람들이 그렇게 돈이 많고 잘생기고 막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로 첫 와서 그냥 구매력을 동원해서 그 숙박료, 밥값 뭐 내는 돈이 막 그 일대가 그냥 완전히 먹고 산다는 거예요, 전부 다. 그러다가 그냥 아예 중국 사람들이 그냥 코로나가 와버리니까 우리도 코로나 와버리고 국제적으로 그냥 이게 가난하게 돼버려요. 사람 구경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어려워졌죠? 그러니까 가게 하던 사람들이, 그 호텔 하던 사람들도 다 그냥 주지를 앉았다는 거예요. 그 동대문시장 가게도 주지를 않지, 남대문도 주지를 않지. 하여튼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니까 우리는 보따리상들이 국제무역이 많았어요. 알겠죠? 우리 동대문 남대문 시장은 보따리상들이 차떼기로 와가지고 그냥 가져가고 오고 가고 이게 계속 1년 12달 반복된. 그게 그나마 경제가 좀 우리 서울이 괜찮았는데 지금 상당히 이 바닥을 가고 있어. 이거는 내가 완전히 등장할 때까지 지속되는데 그 시기가 결정권자가 나예요.